안녕하세요. 정은진입니다. 오랜만에 책 소개를 위해 성도님들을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책을 직접 들고 나왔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카일 아이들만의 포기하지 마입니다. 얼마 전 박평강 목사님께서 청년의 설교 시간에 동일한 제목으로 설교를 하시면서 이 책을 한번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리 청년의 지체들 사이에서 책 나눔 모임을 하고 싶다는 의견이 나와서 무슨 책으로 나눔을 할까 하다가 포기하지 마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주제는 제목 그대로 포기하지 마인데요. 과연 무엇을 포기하지 말라는 걸까요? 네, 다름 아닌 신앙입니다. 내 한 몸 먹고 살기도 힘든 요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인생 마지막까지 놓지 않고 가져가는 게 참으로 쉽지 않은데요. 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적절한 예화와 함께 쉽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의 친구들이 나이가 들어서까지도 계속 신앙의 걸음을 멈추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책을 함께 읽게 됐습니다. 매주 정해진 분량을 읽어내려가고 있는 중이라서 제가 먼저 읽어본 사람으로서 가장 감명 깊었던 몇 가지 부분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자 카일 아일들만은 끝까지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데요. 1. 허다한 증인들에게서 들으라. 2. 무거운 짐을 벗어버려라. 3. 자신 앞에 경주를 하라. 이걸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 허다한 증인들에게서 들으라 해서 언급하는 증인은 다름 아닌 성경 속의 인물들입니다. 저만 그럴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성경 속의 인물들을 우리와는 좀 거리가 멀거나 아주 상관이 없는 허구의 인물로 생각해 버릴 때가 많지 않나요? 저 사람들이 아주 먼 옛날에 저 중동 동네에서 살아서 그렇지 지금 이 시대에 대한민국을 산다면 그들도 별 수 없을 거란 생각을 하면서 그냥 한 귀로 흘려버릴 때가 종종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삶을 사는 장소와 시간이 다를 뿐 성경 속 인물들도 저와 똑같은 고뇌를 겪는 인간이었다는 걸 저는 이 책을 읽으며 새삼 느꼈습니다. 최근 제가 제 친구들에게 투덜거린 내용이 뭐냐면, 아, 하나님이랑 나랑 타임라인이 너무 안 맞아 라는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최적의 타이밍을 살짝 지나치시더라고요. 보통은 내 예상보다 많이 늦으시는 편이라 아주 속이 터지거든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은 정말로 예상 타이밍을 훨씬 뛰어넘은 시점에 응답을 받았어요. 작가가 각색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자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누구나 다 그렇다고요. 나도 그랬으니까요. 나는 계획이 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나는 점점 늙어갔고 결국 사라와 나는 멋쩍게 서로 머리를 긁적이게 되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실망과 환멸을 느끼더라도 계속 믿으세요. 혼란스럽고 혹시 하나님의 계획을 놓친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더라도 계속 믿으세요. 자신의 방식으로 일하려다가 상황이 악화되었더라도 계속 믿으세요. 큰 그림이 있어요. 지금 거기서는 보이지 않겠지만 여기 구름 위에서는 믿기 어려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져요.
사실 아브라함도 기다리다 기다리다 도저히 안 되겠으니 아내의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만든 것이겠지요. 이런 자신의 방식이 오히려 집안의 다툼을 만들고 상황을 악화시켰지만 계속 믿고 기다린 끝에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었습니다. 우리도 그리고 저도 아브라함처럼 때로는 내 방식으로 행동하다 실수할지라도 하나님의 큰 그림을 끝까지 믿는 믿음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짐을 벗어버리는 것인데요. 이 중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파트는 종교에 매이지 말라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가 싶었는데 이 이야기는 율법, 교회 안의 규범, 그리고 교회 사람들을 의식하는 모습에서 자유로워지라는 뜻이었습니다. 작가는 우리가 이것들에 얽매이게 되면 결국 탈진하게 되고 오히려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기 쉽다고 말합니다. 특히 신앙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신앙의 경력이 긴 사람일수록 이 부분을 잘 염두에 둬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책 본문 자막으로 보시겠습니다.
당신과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흠이 있고 부서졌으며 이랬다 저랬다 한다. 왜 당신만큼이나 부서진 사람들에게 죽어라 인정받으려고 하는가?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자애로운 인정과 사랑이 넘치는 용납을 구할 때 우리는 전에 없이 큰 자유를 발견할 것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정받을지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쉴 때 진정한 자유와 쉼과 기쁨을 발견한다.
작가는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마지막 방법으로 자신 앞에 경주를 하라라는 문장을 제시합니다. 그는 한 걸음 한 걸음씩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것을 권하는데요.
사실 저는 이 담대하게가 가장 힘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20대까지는 저도 정말 담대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나이를 먹을수록 무서운 것들만 많아지고 용기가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저에게 작가가 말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할 때는 자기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는 것이다. 부자연스러운 자기 확신에 근거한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근거한 확신 말이다. 저는 이 문장을 읽고 어쩌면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지 못하는 것은 모든 것을 전부 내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내 계획대로 하려고 애쓰다가 지치고 사람들 사이에서 내 신앙을 세워 인정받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낙심하고 내 능력으로 하려다가 자꾸 실패하니 겁을 먹고 위축되어 포기하고 싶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신앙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으려면 역설적으로 내 힘으로 하려는 모든 것들을 포기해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지금 믿음의 길 위에서 지쳐가고 계신다면 성도님들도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